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송파구는 서울 집값의 전후좌우 그 방향을 결정해주는 아주 중요한 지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강남 삼 구라는 괄호 안에 묶여 있으면서도 동시에 비강남권과도 비교될 수 있는 언저리, 경계, 바운더리 입지를 가지고 있어서 여기 집값이 거의 서울 전역으로 강남 집값의 분위기를 그대로 흘려보내는 집값 전도체, 전기가 쫙쫙 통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송파구 집값이 굉장히 중요한 기준이 될 수가 있는데요. 일단 서울 아파트값이 케이비 시세에서도 볼 수 있듯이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 하락하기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특히 송파구가 하락 대열에 적극적으로 합류, 유독 강남 삼 구에서도 상당한 약세장을 형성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우비라고 해야 하나요? 선샤인, 해가 쨍쨍 나는 와중에 비가 내리는 이도저도 아닌 그냥 막대먹은 날씨인데 우산 올려, 우산 내려, 다시 우산 올려, 우산 내리지 마. 사람 환장하게 만드는 변덕스러운 날씨죠. 지금 송파 집값이 딱 이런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월 달만 해도 서울에서 가장 빠른 상승세를 견인했던 지역이었는데 고세를 못 참고 주변 집값에 빨간불 들어오면서 급격하게 후퇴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부동산원 자료에서도 십일월 넷째 주 집값은 한마디로 극적인 터닝포인트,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어 놨는데 그래프로 봐도 뭐 딱 느낌적 느낌이 오잖아. 지하실문을 땄습니다. 누가 열쇠를 찾았는지 몰라도 그렇게 녹이 쓸어가던 전혀 개방 의사가 없어 보이던 지하실문, 그것도 일 층이 열렸다는 건 상당한 의미가 있죠. 이렇게 지하로 진입을 하게 되면 집값 하락세는 지하 일 층에서부터 계속해서 파고 들어가는 궤적을 만들 수밖에 없고요. 지구는 중력이 지배하는 행성이고 부동산 세계는 심리라는 중력이 지배하는 영역이고 지금 부동산 심리지수 거의 뭐 최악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Nightmare, horror, hardcore 온갖 심각한 수식어를 다 갖다 붙여도 모자람이 없는 그냥 내리꽂히는 심리적 기저의 흔들림이 거의 뭐 이건 진도가 팔에서 구 정도야. 아무리 심리적인 내진 설계 단단히 하고 지금 매물 호가 붙들고 있는 집주인들이 버틸 수 있다 해도 이게 전체 판도가 흔들리는데 어떻게 할 거냐고요. 그러니 부동산원 지표도 심각하게 내려앉기 시작한 아파트 매매 가격 변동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이너스로 가는 보폭이 상당히 넓어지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죠. 이 와중에 송파 집값의 대명사라 불리는 잠실 엘리트, 지난주 아주 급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잠실 엘스가 국평 고점 이십칠억 대비 이십이억 구천의 거래가 나왔죠. 십일월에 딱 두 차례 거래인데요. 정말 목에 가시가 걸릴 것 같은 거래. 근데 고점 대비 사억 이상이 빠지는 낙폭 보였습니다. 상당히 의미가 있는 거죠. 시월 거래보단 확실히 두 단계 정도 더 내려온 거고요. 잠실 엘스 매물을 보면 지금 실거래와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로 호가세도 서서히 꼬리를 내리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실거래가는 호가라는 텃밭에서 나오는 알타리 무와 배추입니다. 이걸 갖은 양념에 버무려서 가장 실속 있는 시세로 팔아야 하는 건데 그냥 뭐 김장을 제대로 담궈야 하는 거죠. 근데 기본 버무릴 수 있는 매물 호가세가 계속 낮아지고 있는 추세라 더 이상 가격을 그럴싸하게 올릴 만한 양념이 거의 전무한 상태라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 앞으로 잠실 엘스 가격 저지선도 계속해서 하한선으로 움직이게 될 거고 걷잡을 수 없는 방향으로 가게 될 가능성 아주 많아 보입니다. 그리고 리센츠도 고점 이십육억 오천 대비 이십사억 천만 원의 거래가 됐습니다. 리센츠가 떨어지는 보폭이 잠실 엘스보다 소폭이라고 보여지지만 매물 호가세를 들여다보면 사정이 달라지죠. 지금 실거래가에만 포인트를 맞출 게 아닙니다. 얘네들이 시세라는 숨을 확 죽이고 들어올 수 있는 매물 호가세, 그러니까 얼마의 집을 내놓느냐가 중요한 거죠. 조금은 더 광각 렌즈 끼워서 폭넓게 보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무리하게 말 달릴 필요 없잖아요. 경주마가 달릴 때 눈 가리기를 해서 구십 도밖에 못 보게 한다잖아. <laughs> 그러니까 뭐 경기장이 무너져라 앞만 보고 달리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달렸다가는 큰일 날 수밖에 없는데 리센츠 국평이 이십일억대로 호가를 확 낮추고 있습니다. 거의 지금 거래되는 금액에서 삼억 정도 빠지는 궤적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렇게 호가세가 내려간다는 건 이후로 지금 실거래가를 완전히 뽀갤 수 있는 가격 파괴까지 일어날 수 있는 조짐이 있다는 거예요. 특히 리센츠의 디스플레이 공간에서 보이는 가격과 그 이면에서 보이는 뒤에서 아주 뭐 딴짓을 하고 있죠. 호가세가 확연한 차이를 보이고 있어서 확실히 가격 단가의 추이가 급변할 수 있는 조짐이 아주 많아 보인다 할 수 있겠습니다. 트리지움 역시도 실거래가에서는 고점 이십사억 오천 대비 이십삼억 거래가 나왔습니다. 고점 대비 하락, 직전 대비 상승인데 트리지움 매물을 들여다보면 완전 이걸 뭐 비밀의 화원이에요. 비밀의 화원. 호가세가 지금 실거래가보다 삼억 아래로 깔리고 있다는 얘기죠. 그냥 뭐 몰래 몰래 그것도 빛의 속도로 가격을 낮추고 있어요. 실거래가만 들여다보고 있으면 이게 보일 리가 없죠. 비밀의 화원 문을 열고 들어가야지 볼 수 있는 그만큼 집주인들이 아주 기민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잠실에서 가장 대표적인 대장단지들이 서서히 그 이면에서 혹성 탈출 준비를 서두르고 있다는 얘기죠. 일단 실거래가에서 고점 직전 대비 뭐 별로 차이가 없는 하락세로 보이지만 매물을 던지는 사람들 입장에서 이거 뭐 계속해서 뒤로 미루다간 큰일 나겠다는 심리가 발동을 하게 된 건데, 서울 집값의 풍향계 헬리오시티도 지금 국평 매물 가격이 십칠억으로 깔리기 시작했죠. 십일월 말부터 본격적으로 희끗희끗 무슨 새치머리 찾을 수 있는 것처럼 등장하기 시작을 했는데 지금 실거래가는 이십억 팔천으로 십일월 거래가 나왔어요. 십일월에 딱 한 건의 거래가 등장을 한 겁니다. 정말 짧고 굵죠. 겉으로 보면 이렇게 보합으로 가는 버팀목이 아주 단단해 보이는 것 같지만 속살을 들여다보면 이거 매물 호가세가 십칠억까지 빠지고 있는데 거의 뭐 삼억 정도 훅 떨어지는 실거래가가 등장을 할 거고 일 차 하락 시점까지 무난히 미끄럼틀을 탈 가능성 아주 높아 보이네요. 일단 서울 집값은 잠실 엘리트 그리고 헬리오시티가 어느 정도 좀 흔들어줘야 거품이 더 빠질 수 있는 거고, 여기가 본격적인 실거래상의 낙폭이 큰 거래가 눈에 띄어야 실질적인 하락 본물이 터지게 된다고 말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주간의 송파 쪽 아파트 거래를 보면 이런 현상이 아주 빠르게 예상보다 진척도가 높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올림픽 선수촌, 잠실 엘스, 잠실주공 오 단지가 상당히 큰 낙폭의 변화를 보이고 있는 거라 말할 수 있죠. 이번 이 차 하락의 특징은 집값 추이가 각자 도생한다는 것. 이렇게 송파 쪽 하락세가 비강남권에 아주 큰 영향으로 작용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독자 노선을 걸은 지 오래됐습니다. 이미 노도강은 뭐 하락세가 갈수록 급격하게 지하실문 개방을 통해서 더 아래로 파고들 가능성 높아졌고요. 나머지 서대문, 용산, 강동, 중구 역시도 상승폭이 많이 감소가 됐기 때문에 서울 전체적으로 볼 때는 확실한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 국면으로 가고 있는 거죠. 이렇게 서울 집값이 겉으로 보여주는 액면가와 그 뒤에서 움직이는 이면가와의 엇박자가 그 괴리 현상이 커지고 있다는 건 곧 집값이 붕괴될 조짐을 그대로 보여주는 현상입니다. 그만큼 실거래가는 어떻게 해서든 높은 호가에 나온 물건을 팔아보려는 절실한 가격대이기 때문에 거의 뭐 한두 달 동안 뭐 계약 체결 안 됐다가 판단 미스로 상투 잡은 사람이 이걸 <laughs> 덥석 물어버리면서 실거래가가 겨우겨우 뜨는 건데, 요즘처럼 거래가 그냥 완전 증발해버린 상황에선 이렇게 호가세가 저공비행으로 깔리면서 이전에 실거래가와의 차이점을 점점 버리게 되면 결국 눈에 띄는 실거래가는 시장을 한 번에 흔들어 버릴 만한 신저가로 튀어나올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죠. 가장 대표적인 샘플이 용인시 기흥구에 위치해 있는 대주피올의 이 단지. 여기 일 차 하락장에서도 된통 집값 소나기 펀치 맞고 들어 누웠던 곳인데 이번에도 여지없이 고점 십오억 대비 육억 거래까지 등장을 했습니다. 아니 용인에서 용되려다가 이무기가 됐나 <laughs> 집값이 완전히 독배를 마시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렇게 낮은 거래가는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었고 심지어 기저에 깔려있던 호가가 오억대로 나와 있었다는 얘기예요. 이미 이런 가격 태그가 호가세로 붙어 있었기 때문에 여기 들여다보는 분들도 그냥 그러려니 하고 있는 겁니다. <laughs> 이게 더 무서운 거죠. 십오억 아파트 오억으로 내놔도 안 사! 아마 여기 삼억까지 집을 내던질 가능성도 높아요. 오억으로 나온 지 상당 부분 오래됐거든. 용인이 반도체 클러스터로 들썩거리기도 했지만 이건 낙수 효과, 일부 그런 호재가 흘러가는 쪽에서만 집값이 뜨는 거고, 아예 다른 지역은 그냥 이렇게 집값 추락 현상이 비일비재할 가능성 아주 높아진다는 거죠. 이건 비단 경기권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초반에 언급해드린 대로 송파구에서도 너무도 뚜렷하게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는 얘기죠. 심지어 서울은 마피까지도 등장하고 있는 건데 한화포레나미아가 분양가보다 마이너스 피 이천 정도 되는 매물이 등장을 했고요. 그만큼 팔고 나가려는 심리가 상당히 조급한 모습을 보이는 거고요. 일단 미아 쪽 호재가 거의 없기 때문에 서울 신축이라는 메리트 보고 들어갔던 분들이 더 이상 집값 강세를 기대하기 어려워서 가격을 분양가보다 훨씬 낮춰서 서둘러 정리하려는 느낌적 느낌이 많이 들죠. 그만큼 지금 비강남권도 급해졌다는 겁니다. 근데 누가 이 가격에 사주겠어요. 어차피 하락 궤도는 정해진 사실이고 얼마가 떨어지느냐가 문제인데 절대로 뭐 아무리 마피 일억까지 내놔도 꿈쩍을 안 할 것 같습니다. 그냥 가격 파괴 뽀개기가 진행이 돼야지 수요가 움찔움찔 움직일까 말까가 될 건데, 그러니 여기도 거의 거래는 꽉 막힐 가능성 높고요. 상당 부분 가격도 계속해서 마이너스에서 어느 정도의 폭을 넓힐 것인가 고민이 깊어질 것 같습니다. 신영지멸 에스테이트도 뭐 거의 마이너스 피 오천을 찍을 정도로 기존 분양가에서 단가를 확 내린 가격으로 매물을 내놓고 있죠. 확실한 마이너스 피라 할 수 있고요. 이렇게 뭔가 분양 초기에 가격도 애매하고 입지도 아리까리했던 곳들 결국에 가서는 뭐 여드름이 터지는 겁니다. 그렇게 뭔가 조금은 가격대가 곪을 것 같다는 곳은 이렇게 하락장이 본격적으로 <laughs> 시작이 되면 맥을 못 추고 거기에 분양을 받은 분들이 상당히 불안한 심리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주로 아파텔이라 불렸던 곳들도 여지없이 마이너스 피로 가지 않으면 쳐다도 안 보니까 계속해서 꼬리에 꼬리를 무는 연속적인 마이너스 상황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 십이월은 아마도 누구의 예상보다 더 빠르게 이미 겉에서 드러나기 전에 속에서 상당 부분 집값 붕괴가 진행이 된, 그냥 기초와 주춧돌이 흔들거리는 건데 무너지는 거 순식간이죠. 그렇게나 빨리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급속도로 집값 하한선을 무너뜨리면서 가격 붕괴 현상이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잘 기다리시면 무주택자들에게는 아주 좋은 기회가, 그리고 빨리 빠져나가는 다주택자들에게는 안전한 퇴로가 열릴 것으로 보이네요. 누가 먼저 팔고 나가느냐, 그리고 누가 이후에 진입을 하느냐, 역시 문제는 시간, 그래서 시간은 금이고 돈이고 자산이죠. 어떻게 타이밍 관리를 하느냐가 승부처가 될 것 같습니다. 심지어 얼마 전에 분양했던 이문 아이파크자이, 찌라시 통신에 의하면 천사백육십칠 세대 가운데 오백팔십 채가 계약서를 찢었다고 하죠. 그냥 포기를 해버린 건데, 그러니 뭐 모든 평형에서 지금 예비 당첨자를 돌리고 있는 상황도 발생할 만큼 지금 매매시장, 분양시장 상당히 어려운 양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송파 쪽 집값이 심상치가 않죠. 서울 집값의 기준점이 되는 곳들, 이미 실거래가가 이면의 가격들 우수수 떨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수억씩 이미 매물 가격이 깔리고 있어서 십이월은 신고가가 아닌 신저가의 신고식들이 많이 나타나게 될 것 같습니다. 십오억 아파트를 오억에 내놔도 뭐 팔리지 않을 정도로 경기권 아파트들은 서둘러 호가 내리기에 열을 올리기 시작을 했고요. 결국 이런 현상은 어느 특정 지역에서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전국적인 현상이라서 그 낙폭은 그렇게 많은 아파트들의 지하실로 가는 궤적의 그 무게 때문에 더욱 그 하락 속도가 폭발적인 양상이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